여러분들 안녕! 자, 지난번에 성수에서 박미선 성지순례 너무들 좋아해서 많이들 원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어디에 나왔냐면 유행의 최첨단 트렌드를 알고 있는 압구정 빵지순례를 하려고 하는데, 박미선 못지않게 빵을 좋아하는 내가 제일 예뻐하는 동생을 초대를 했거든. 나와주세요.
빵빠라빵빵빵빵빵빵 빠라빵. 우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호영입니다. 우후! 어머나, 어머, 뭐야?
어머, 뭐야. 한 바퀴 돌아봐.
오.
오늘 뭐야 이렇게 화려하고 이쁘게.
아니 그래도 맞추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녹색 계열로다가 진짜.
그러네. 우리가 둘 다 녹색 좋아하나 봐. 빵 좋아하지?
저 좋아해요. 사실은 어릴 때는 그렇게 안 좋아했는데 나이 먹으면서 왜 이렇게 빵이 좋은지 모르겠어. 너무 좋아.
나이 먹을수록 빵이 좀 힘들어져야 되는데 아직 젊잖아.
젊은가 봐. <laughs> 네, 여기 알아요.
맨 처음에 가야 할 때가 여기 아니?
저는 사실 몇 번 와봤어. 지금 압구정점도 있지만 한남점도 있거든요.
아, 역시 나보다 역시 달라.
아유, 알지, 알지.
입맛이 앞서.
그럼 지체하지 마, 따라와.
Let's go! 아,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에코백도 봐봐. 어머, 어머, 어머.
야, 소주를 팔아.
보드카네.
보드카도 있고.
보드카야. 보드카랑 토끼 소주네.
원하는 거 다 얘기해.
어머, 뭐야, 멋있어. 어머, 모닝 번 이것도 맛있겠다.
이건 먹어볼까? 모닝 번.
모닝 번 하나. 아까 선배님이 처음에 집었던 컵 요거잖아.
아, 그래.
바나나 크림 타르트.
이거 맛있겠다. 추천해 주실 만한 게 뭐가 있어요?
바나나 크림 타르트랑 레몬 머랭 케이크가 저희 시그니처.
그렇지. 네, 두 개 하나씩 두 개 주세요.
시그니처 먹어보자. 두 개 주세요.
코르타도 뭐죠?
코르타도는 뭐예요?
에스프레소랑 우유를 1대1 비율로 섞어놓은 건데요.
아, 우유 1대1로.
에스프레소 우유를 1대 그거 주세요. 아, 너무 좋다. 압구정동에서의 데이트. 오늘 이 컨셉은 뭐니? 약간 그 그리스 파르테논 신전에 있는 그 뚜껑 같다. 이렇게. 약간 널 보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님프 같아. 님프.
나 약간 큐피드 느낌이 좀 있잖아.
그치? 큐피트의 느낌도 있어. 실제로 매치해준 커플 있어? 나 딱 한 커플 있어. 결혼까지 했어.
아, 진짜? 나도 결혼시킨 사람은 한 팀 있어. 옛날에는 이제 우리가 얼굴 모르는 상태에서 막 이렇게 소개해 줄 수 있었지만 요즘 다 안 그러잖아.
그치, 그치, 그치.
신식이지, 신식.
그런.
뭐 누가 외롭다고 한다. 순간 머릿속에서 막 사람들이 막 돌아. 띵띵띵띵 매칭이 돼. 그러면 내가 이제 양쪽에다가 인스타그램이든 뭐든 딱 보내. 둘 다 그쪽에서 호응이 있어. 그냥 카톡으로 초대방을 만들어. 여자 박미선 씨고 저기 남자, 자 이봉원 씨입니다. 인사하세요. 저는 나가겠습니다. 그 방을 나와. 그러면 그 둘이 알아서 가는 거야.
아, 진짜.
그러니 어떤 커플은 그 다음 주에 일본을 간 거 있지?
대박! 일주일 만에? 너 아예 이런 쪽 사업을 해봐. 아니면 우리가 한번 미선임파서블에서 사랑의 짝대기 한번 코너를 만들어보자.
헉, 그럴까? 나 너무 잘하지.
자, 에스프레소 플러스 우유하고 반이래, 반반.
응.
먹어보자. 반가워.
반갑습니다.
I love you.
Me too.
와우.
나 잠시 여기 좀 거닐어도 될까?
태생부터 이제 부잣집에 있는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금수저 커피 같은 커피가 굉장히 향이 부드러워. 이 커피 맛있다. 어머, 웬일이니 커피 너무 맛있다. 요거 모닝 번?
모닝 번. 헉, 맛있겠다.
맛있겠지.
시나몬 향이 확 나네.
시나몬 향하고 설탕인데 페스츄리 식감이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겉바속촉 같은 느낌?
심지어 여기 지금 안에 보면 이렇게 이런 것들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약간 그런 거 있지. 옛날에 저기 달고나 이렇게 남는 거 있잖아. 이렇게 쫀득거리는 거 있지.
그치, 그치, 그치. 그 느낌.
어금니에 끼는 거 있잖아. <laughs> 그게 있어.
그러니까. 딴 것도 먹어보자. 이거 뭐라 그랬지?
레몬 머랭 케이크.
레몬 머랭 케이크.
이거 먹으면 아마 당이 쫙 올라갈걸?
달어. 단데? 이게 달지만 않아. 레몬 향이 산들바람처럼 지나가는구나. <laughs> 리액션이 나랑 달라. <laughs>
정신이 번쩍 나. <laughs> 새콤한 게.
야, 이거 시그니처라더니 맛있다.
맛있죠?
근데 레몬 크림이 들어가서 새콤하고 겉에 레몬 머랭이 약간 마시멜로 쫄깃쫄깃한 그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흘러내리는 것이 없이 그냥 얼굴에 딱 갖다 붙이면 그냥 붙을 거야, 그냥 얼굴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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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gasps> 웬일이야. 이거 안에를 꼭 보여줘야겠다.
이거 안에 Look at this, look at this.
<laughs> 안에 봐. 안에 바나나가 있어. 들어갑니다.
들어가세요. 난리? 난리 브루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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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느끼하지 않은 바나나 향이 나는 크림인데 그 크림이 굉장히 fresh해. 여러 번 말했지만 싸구려 크림을 쓰면 입에 크림이 남아. 좋은 크림을 썼다는 얘기야.
여러분 지금 제가 생크림 덩어리를 먹었잖아요. 생크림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안에 바나나가 슬라이스로 쫙쫙쫙 꽉 차 있어요.
우리 속이 꽉 찬 호영이 같네.
어?
호영이 같아.
약간의 이제 조금의 단점을 찾자면 추잡스럽게 먹을 수 있는 경향은 있다. 이게 뭔지 알지?
이런 거는 남자 여자 뭐 데이트할 때라든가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그냥 우리처럼 편한 사이?
아니야, 아니야. 데이트할 때도 먹어봐야 돼. 그래야 그 사람의 어떤 본성을 느낄 수 있어.
좋아하는. 아, 야, 앞으로 무조건 호영이 불러. 나보다 디테일해.
이 순간 여기가 약간 파리 같아요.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Je vais bien merci.
아, bonjour. 노래 그거 있잖아.
Don't 나이 차이가 나네.
Voulez-vous coucher avec.
나는 또 불러내주. 아다모라고 몰라?
몰라.
나이 차이가 여기서 나는데 몇 년생이야?
82년생.
너무 어렵구나.
아, 그렇게 어리진 않지 또. <laughs> 나이 40 넘었는데 뭘 또 어려. 내가 어린 게 아니라 그쪽이 많은 거지. 안녕하세요. 어머!
호영이 되게 인기 많다.
아우, 몰라.
우와, 우와, 우와.
아우, 너무 예쁘지? 우리 원래 여기서 사진 찍는 거야.
어머머머머머. 어머, 사진 하나 찍어야지.
여기서 원래. 아.
와, 뭐야 여기?
여기 예쁘죠?
우와, 너무 예쁘다 여기.
Look at that.
우와, 야, 너무 예쁘다.
너무 맛있겠다. 선배님, 저는 솔직히 말해서 평상시에 과일을 안 먹거든요.
응.
이렇게 타르트에 올라가 있거나 케이크에 올라가 있는 과일을 너무 좋아해.
아, 진짜? 그것도 특이하네. 야, green tea strawberry 이거 맛있겠다.
예. 어머! 맛있겠다.
초콜릿 strawberry.
이것도.
야, 크레프 먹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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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콘 올리는 거 봐.
콘! 옥수수 콘!
야, 우리 추천받아보자.
뭘 먹으면 맛있게 먹었다고 소문이 날 수 있어요.
여기 시그니처.
Come in, come in, come in.
어떤 거? 왜 본인은 왜 이러고 걸어와?
요거!
응.
맛있겠고.
어.
타르트 이렇게 있고요.
어?
Strawberry 크레이프.
그래, 이거.
아유, strawberry grape 이거 하나랑 요거 콘 괜찮지 않아요?
어?
콘 어때? 역시 괜찮아!
아니. <laughs> 동생이야? 손님들 많으시니까 좀 조용히 얘기해야겠다.
어차피 우리는 마이크를 쳤으니까.
야, 호영아, 여기 약간 르누아르 그림에 나오는 한 집 같아. 약간 색감이라든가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아니야, 인사성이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뭐 먹고 있어요?
아, 그게.
뭐 먹고 있어요? 자주 와요 여기? 처음 왔어. 드세요.
왔다 왔다 왔다.
어머 어머, 직접 왔어. Come in, come in.
이게 서비스예요.
뭐?
4월 신메뉴인데.
이렇게 그냥 줘도 돼?
어머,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미선임파서블 조회수 끌어 올려.
같이 한번. 자, 미선 임파서블 조회수.
미선 임파서블 조회수 끌어 올려.
요거부터 먹어볼까?
잡숴봐요.
딸기가 굉장히 신선하고 크림이 되게 진하다.
약간
이게 크림 진하게 아니라 크림.
보통은 크림 있는 걸 우리가 단면을 잘랐잖아. 그럼 여기에 크림이 남발이 돼야 돼. 막 여기저기 묻고 다 크림이 따라왔어.
요거는 말차.
말차네.
얘는 뭐니?
자몽? 자몽 아니면 복숭아 이런 거? 뭐예요?
새콤 짭짤.
왜 짜지? 아까 그 종업원 불러. Come in, come in. What is this? 뭐예요?
토마토.
어?
토마토예요?
바질 토마토라고.
바질 토마토.
아, 그래서 약간 짭짤하구나. 어머.
근데 원래 말투가 이래요?
<laughs> 나만 와서 그런 거잖아. 피스타치오. 헉, 웬일이니?
웬일?
Look at this.
아니, 요거
Raspberry. 브라보예요?
이거네.
진짜 브라보야?
조금 바람이 있다면 피스타치오 향이 조금 더 강했으면 좋겠어. 많이 먹으면 달아.
레몬 향도 싹 나네.
응, 살짝.
일단 근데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는 빵 자체가 수분기가 좀 있어.
그래서 촉촉해. 옥수수도 한번 먹어볼까?
옥수수 한 입 먹어봐야죠. 어우!
어우, 웬일이니. 초당 옥수수랑 과자랑 같이 먹는 것 같아.
이게 이렇게 지금 잘 안 떨어져.
크림치즈, 크림치즈.
기분이 너무 좋아져.
아, 이 옥수수 맛있네. 자.
이게 사실은 이제 이번에 신메뉴라고 해서 우리가 준 거예요.
쌀까?
일단 마음에 드는 건 굉장히 두텁다는 거.
그러니까 얇지 않고.
그렇지.
싱거운데? 내 입엔 약간 빵과 이게
나는 꼬다리를 먹어볼게. 선배님은 꼬다리를 먹었었어야 돼. 싱겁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우리가 앞에 좀 센 걸 먹어서 그래.
단 걸 먹어서 그래. 아! 아, 꼬다리 맛있네.
맛있죠? 그리고 사실 요 타르트에 있어서 호불호는 갈릴 수 있다.
김치로 치면.
조금 더 이거가 이제 얇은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도 왜 피자도 씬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얇았으면.
보통 우리 타르트 먹으면 여기에 빵 부스러기가 막 남잖아.
그래.
그래서 얘는 지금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그만큼 약간 조금 더 빵 쪽으로 갔어. 조금 더 크런치했으면 좋겠다. 조금 더 바스락바스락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
있어. 있을 수 있.
있어.
안 맞는 걸로.
한 번쯤 맞추려고.
있을 수 있어.
있어.
여기는 뭐가 유명한 거야? 도넛과.
기본적으로 도넛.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너무 귀여워.
나 이번에 생일 때 요거 받았어.
아, 진짜? 우리 도넛을 한번 먹어볼까? 얼그레이 도넛?
오케이.
민트 초코가 있어. 그 민트 초코 하나랑 추천받자.
저희가 도넛 먹어보려고 하는데 어느 걸 먹으면 좋을까요?
우유 생크림은 어떤 걸 고르시더라도 꼭 무조건 드셔야 되는 제품 중에 하나여서
그러면 우유 생크림과 그 다음에 하나를 더 추천한다면?
이번에 악뮤 수연님이 키드 월드라고 음원 이제 마이 스윗피치라고 복숭아 크림 듬뿍 들어간 하나.
복숭아 크림? 먹어볼까?
네.
먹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수연이가 또 노래할 테니까.
또 밀어.
야, 근데 너무 재밌어. 시간이 가는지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잘 맞는 어떤 포인트가 있어. 호영의 매력은 굉장히 머리가 좋고 센스가 좋고 감각이 뛰어나고 배려할 줄 알아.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잘생겼어.
어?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 고마워.
아, 그거
뭐야?
내가 샀어. 아까 바로. 근데 저기 민초랑 얼그레이를 따로 하나 해주세요.
아, 네.
그거 포장으로.
포장해 드릴까요?
어머, 야, 아우, 민트 초코를 샀어.
아까 먹고 싶어 했잖아, 얼그레이랑.
아, 어떡해. 이 센스쟁이. 호영이랑 사귀었어야 되는데. <laughs> 일단 기본을 먹어보자.
아, 그래요? 이거 이제 딱 누르는 순간 이거 이제 다 삐져나올 텐데.
터지지? 어.
잠깐만.
너의 호영의 매력은 굉장히 머리가 좋고.
얘를 세로로 자르면 좀 더 낫지 않을까?
됐어. 어우, 됐다, 됐다. 네가 이쁜 거 먹어.
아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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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쁜 거 먹어. 이쁜 거 먹어.
아우, 됐어. 내가 먹을게.
아, 이쁜 거 먹어. 어? 아, 오, 옷에 묻잖아.
아우, 아우.
어때?
하도 단 걸 많이 먹고 왔더니 맛이 안 나. 근데 이거는
빵이 되게 부드러운 빵이 아니라 좀 단단한 도넛 느낌인데
나는 약간 생각이 달라. 일반적인 도너츠가 햄버거로 다녔을 적에 버거킹이나 그런 게 있는데 쉑쉑버거가 나오면서 이 빵의 이 쫄깃함은 뭐지? 약간 그런 것처럼 빵 자체가
빵이 조금 단단해. 그러니까 단단하다는 게 밀도가 있다는 얘기야.
그렇지. 쫀쫀하다는 얘기야. 결국 같은 얘기였어.
누나 말 이해 못했어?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그래서 약간 좀 부드러운 빵이 아니라 밀도가 있는 그 쫄깃함이 있는
쫄깃함이 있어. 떡 먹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떡까지는 아니지만
떡 먹는 것 같은. As like, 뭐뭐와 같은.
이거는 악뮤의 수연이 뭐 노래를 콜라보를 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복숭아 향이 싹 나.
이게 복숭아 과육이 들어가 있는데 그거 있잖아.
들어가 있어.
그 캔 황도. <laughs> 딱 황도네.
아, 황도와 자두맛 캔디의 그 감성입니다. 어떤지 아시겠죠?
옛날에 우리 엄마가 나 아프면 황도 사줬는데.
아, 진짜요? 왜?
옛날에 그 귀했어, 귀했어.
좋아해서?
황도가 어디 아프면 꼭 사다 주시던 음식이었어.
아, 정말.
이러면 내가 쑥스럽잖아.
이래야 우리가 나중에 스위트 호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아, 버터풀 크림. 아, 나 거기 아는 집이야. 여기 앞에서 사진만 찍으면 파리에 왔다 그래도 거짓말이 아니야.
이거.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야, 버터풀 앤 크림.
크리미스.
야, 여기 정말 약간 파리 같다.
분위기 좋죠? 내가 얘기했잖아.
약간 유럽에 와 있는 어떤 카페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오, 블루베리 요거트 크림 크로와상이네? 와, 이건 무슨 뭐 한 끼 식사네. 누구야? 아는 사람 또 지나.
아는 사람이.
니네 동네니?
나 압구정 이장이잖아.
소금빵 하나만 시켜볼까?
소금빵?
이 초코 들어간 거밖에 없나?
소금빵 그냥 베이직 소금빵은 없어요? 품절? It's 품절 sold out.
혹시 하나 추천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저희 치즈케이크가 진짜 맛있거든요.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이걸 또 추천해 준 거잖아요.
이거 추천하셨으니까.
어머, it's 앙증. 보통 다른 데는 단면을 자르면 그냥 치즈만 이렇게 이제 뻑뻑한 게 있는데 얘가 지금 보이세요? 살짝 크리미하게 들어가 있는 게?
너무 맛있다, 이거. 와, 대박이다. 꾸덕한데 입에 딱 넣는 순간 그냥 쫙 치즈 향이 퍼지네.
아, 알겠다.
왜 추천하셨는지 알겠어. 소금빵 한번 먹어볼까? 근데 사실은 그냥 오리지널을 먹고 싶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맞아. 단면을 딱 열었더니 지금 마치 소세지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그러나 이것은 소세지가 아니라 초코.
어? 나는 생각했을 때 이 초코가 크리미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니야, 이거 초콜릿이야.
아니야. 묽게 초코 쫙 그냥 너무 이렇게 끈적끈적한 게 아니고 초콜릿을 이렇게 그냥 딱 넣은 것 같아서 약간 씹히는 맛도 있어요.
처음엔 뻑뻑해. 근데 초코가 같이 씹히면서 부드러워져.
점점 점점 부드러워져.
자, 그러면 뭔가 좀 헤비해 보이지만, 블루베리 요거트 크림.
자, 여기 굉장히 헤비하잖아요. 굉장히 헤비한데
어머, 생각했던 맛이랑 완전 다른데?
생각했던 맛은 어떤 맛인데?
굉장히 달 줄 알고 손이 안 갔는데 되게 새콤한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 올려놓은 맛이야.
아!
이거 반전이다, 이거는.
우리가 이게 차 있잖아요? 이 요거트가 눌러줘.
이게 크림이었으면 난 안 먹었을 거야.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내 그 얘기야. 내 얘기야, 그 얘기야. 눌러준다고.
먹었을 때 그 맛 표현이라든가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
맞아.
난 왠지 영혼의 단짝을 만난 것 같은.
지금 내 말이
아, 처음부터 알았어. 왠지 모르는 끌림이 있었거든.
있었어요.
우리 그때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처음부터 좋았잖아.
맞아.
우리 또 만날 수 있을까?
그런 질문하는 거 자체가 섭하지.
댓글로 호영님과 어디 좀 가주세요 많이 올려주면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자.
그래요. 아니, 음식 뭐 좋아하시지?
나는 뭐 사실 면 종류. 아우!
나 면 너무 좋아해. 그럼 다음번엔 면만 치러 가자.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 다음에 만나. 우리 호영 안녕.
다음에 만나요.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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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이 비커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안에 이렇게 딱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Yes. 빵이 완전히.
지금 방금 저기 베르사유 궁전 밑에 있는 국화 딱 뽑아다가 지금 다린 것 같아. 쫙 꽃내음이 쫙 나.